안녕하세요. 야무진튜닝 용인점입니다. 작동 차량은 ev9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어 등급으로 순정 ambient light 옵션이 이제 빠진 차량이고요. 그래서 이제 ambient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별도로 ambient light 튜닝을 진행하였습니다. 이 차량은 글로우 에어, 글로우 RGB 에어 신제품으로 작업이 진행이 되었고요. RGB 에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배선 타입으로 시공이 됩니다. 무배선 타입이 뭐냐면은 기존에는 이제 여기 도어에서 이 차체 쪽으로 배선이 다 넘어와서 한 군데에서 모여서 작업이 진행이 됐었는데요. 그런 복잡한 과정을 지운 작업이 이제 무배선 작업입니다. Ambient가 시공되는 부위에 각각 컨트롤러가 달려서 메인 본체에서 통신 방식으로 조작이 진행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번거로운 작업도 없고요. 만약에 이제 도어 쪽에 이제 AS를 받는다든가 도어 트림 이 도어를 교체할 때 ambient 배선으로 인해서 이런 불편한 과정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차량은 이제 비노출 방식으로 ambient가 시공이 됩니다. 여기 이 가니쉬 틈새에 이제 가공을 해서 ambient가 점등이 되게끔 작업을 진행하였고요. Ambient 켜지면은 이 틈새에서 빛이 하단으로 내려오는 간접 조명 방식으로 연출됩니다. 그래서 운전자 시야를 방해하지 않고 야간에 은은하게 실내 조명 연출을 해주는 효과를 보여주고요. 글로우 에어는 이제 시동을 걸면은 뒤에서부터 순차적으로 ambient가 켜지면서 점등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점등이 된 다음에 꺼졌다가 다시 설정했던 색상으로 이렇게 점등이 되고요. 공조기를 이제 밑으로 내리면은 온도를 내리면 블루로 동작하고요. 온도를 올리면 레드로 동작합니다. 이제 깜빡이 동작을 하게 되면은 우측 깜빡이 켰을 때 우측 도어가 반응을 해주고요. 좌측 깜빡이 켜면 좌측 도어가 반응을 해줍니다. 그리고 기어를 후진으로 놔두게 되면은 ambient가 잠시 이렇게 꺼지게 됩니다. 주차할 때 조금 더 편하게 주차하기 위해서 ambient가 잠깐 소등이 되는 거고요. 후진 때만 ambient가 꺼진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음성 명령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가운데가 이렇게 계속 색상이 움직이고요. 음성 명령을 입력하거나 종료하게 되면은 다시 설정했던 색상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차량이 라이트를 꺼둔 상태에서 기아를 드라이브로 놔두게 되면은 이제 어두운 환경이라 가정했을 때 ambient가 계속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이유는 차량이 라이트가 켜져 있지 않으니까 라이트를 키라는 신호예요. 라이트를 켜게 되면은 정상적으로 다시 ambient 점등이 됩니다. 차량이 스텔스 모드에 들어갔다는 걸 감지해서 ambient가 운전자한테 시각적으로 바로 전달하기 때문에 안전에도 조금 더 유의해서 운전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요새 ambient는 단순히 멋만 생각한 게 아니라 안전장치에 유의해서 이제 조명으로 시각적으로 연출하기 때문에 운전자가 즉각적으로 반응을 빠르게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ambient가 없는 차량이지만 모니터 활성화 작업을 진행하였기 때문에 셋업 들어가서 차량 라이트 들어가게 되면은 실내 무드 조명이 생겼습니다.
이 색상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컬러 창이 나오는데요. ev9 같은 경우에는 여기 dual color 창이 또 활성화가 됩니다. 듀얼 컬러는 이제 상하단 색상을 다르게 지정해서 ambient가 연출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듀얼 컬러 눌렀을 때 위에는 블루로 나오고 밑에 하단은 그린으로 나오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각각 원하는 색상으로 지정할 수가 있고요. 이 옆에 64세 링이 나오면은 이렇게 상단, 하단 각각 지정할 수 있는 링이 나옵니다. 여기서 뭐 상단은 퍼플, 하단은 뭐 레드로 해놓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됩니다. 언제든지 이렇게 모니터 창에서도 상하단을 원하는 색상으로 저장할 수가 있고요. 글로우 에어의 기능이 들어간 이 듀얼 컬러 기능이 들어간 모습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 밑에 하단은 단색깔 컬러, 통합적으로 색상이 같이 바뀌는 모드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글로우 RGB 에어를 선택 작업을 시행하게 되면은 전용 앱에서도 ambient가 조작이 가능하도록 지원을 하게 됩니다. 이게 저희 메인 화면이고요. 이 기능 선택 들어가게 되면은 순정 연동 싱글, 순정 연동 멀티는 다 모니터에서 조작이 되는 거고요. 나머지는 다 스마트폰에서 이 앱 화면에서 조작이 되는 겁니다. 멀티 컬러도 여기서 색상을 바꿀 수가 있고요. 댄스 모드 같은 경우에도 뭐 음악에 맞춰서 반응하는 모드고, 이런 식으로 지금 노란색 동작하는데 이걸 눌러서 레드로 해준다. 그러면은 이렇게 레드로 동작합니다. 모드는 총 3가지가 있으니까 취향에 맞게끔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후측방 차선 이탈 이렇게 안전장치에도 ambient가 반응하도록 동작 기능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깜빡이 색상이 지금 이렇게 레드인데 이걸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네모칸 눌러서 여기 그린 눌러주고 확인 누르면은 그린으로 변경이 됩니다. 언제든지 내 취향에 맞게끔 색상 변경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왼쪽 버튼 창을 눌러서 전원을 꺼서 사용하고 싶지 않은 것들은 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멀티 컬러를 체크해 놓고 뒤로 가게 한 다음에 색상 밝기 조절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차량 상태가 차량에 이제 ambient 설치된 이 부위들이 나옵니다. 상단, 하단, 상단, 하단, 상단, 하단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만약에 이 앞에 대시보드를 ambient 다른 걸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상단 쪽 눌러주고 레드로 바꾸면은 레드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저기 하단 ambient 끄고 싶다 그럼 밝기를 0으로 해놓게 되면은 저런 식으로 ambient 꺼집니다. 언제든지 스마트폰을 통해서 원하는 부위에 원하는 색상 지정도 가능하고 밝기 조절을 해서 끄거나 약하게 하거나 좀 더 밝게 하거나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 글로우 RGB 에어만 가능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타사 제품은 이런 기능은 절대 없습니다. 제가 또 특허도 내놨기 때문에요. 그리고 마지막 시동 끄게 되면은 전방에서부터 ambient가 꺼지면서 순차적으로 꺼지면서 ambient 종료됩니다. 네, 이상 ev9 ambient light 튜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